이번에는 이렇게 삼지창을 던져서 티엔티 효과를 바로 나타낼 수 있는 명령어를 command block에서 해보겠습니다. Give 명령어로 command block 불러온 다음에 이렇게 execute positioned as로 trident 삼지창의 시점으로 바꿔줍니다. 그리고 run 명령어를 쓰고 summon으로 이 점화된 티엔티를 해당 상대좌표 자리로 불러오게 됩니다. 반복형 그리고 항상 활성화 완료. 나가서 trident를 아이템 박스에서 가지고 오고요. 이제 삼지창을 들고서 공중으로 올라와서 이렇게 이렇게 또 이렇게 티엔티 효과가 나는 것을 두 눈으로 볼 수가 있죠. 삼지창을 조준하고 던지면 바닥에 순식간에 티엔티 효과가 나오게 됩니다. 바닥에 조준하고 이렇게요. 효과가 재밌죠? 이렇게 지형을 한 번에 티엔티 효과를 불러올 수 있게 됩니다. 저기에 이렇게 티엔티를 하게 되면 계속 점화가 돼요. 이 티엔티 summon 명령어 대신에 좀 다른 것들도 재밌게 아이템들을 불러올 수가 있어요. 다시 command box로 돌아가서 이 summon 명령어 뒤쪽에 티엔티 대신에 다른 아이템들을 붙여볼게요. 밑에서 좀 찾아서 egg, 저는 egg를 붙여볼게요. 그러면 삼지창을 바닥에 조준하면 이렇게 엄청나게 많은 치킨 닭들이 나오기도 합니다. 재미삼아서 또 해봤습니다. 다음에도 또 만나요.